개회하겠습니다. 먼저 사, 사무과장으로부터 의사 보고가 있겠습니다.
사무과장 구동주입니다. 제삼백십팔 회 예산군의회 임시회 의사보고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집회 공고에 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지방자치법 제오십사 조와 예산군의회 기본조례 제오 조에 따라서 시월 일일 이길원 의원님 외 사인으로부터 임시회 소집 요구가 있어 시월 이일자로 집회 공고하였습니다. 다음은 의안 부의에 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십일 홍원표 의원님이 사직서를 제출하심에 따라서 예산군의회 의원 사직 허가의 건을 오늘 본회의에 부의하였습니다. 이상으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사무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의사일정 제일 항 제삼백십팔 회 예산군의회 임시회 회계 결정건을 상정합니다. 이번 임시회는 의회 운영위원회와 협의한 대로 시월 십삼일 일 일간 운영하고자 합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제삼백십팔 회 예산군의회 임시회 회계 결정건을 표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표를 다 했으면 투표를 종료하겠습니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 인원 팔 명 중 찬성 팔 명, 의사일정 제일 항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은 단말기에 수록된 자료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이 항 제삼백십팔 회 예산군의회 임시회 회의록 서명 선출건을 상정합니다. 이번 임시회 회의록 서명원으로 이길원 의원님과 이상호 의원님을 선출하고자 합니다. 그럼 의사일정 제이 항 제삼백십팔 회 예산군의회 임시회 회의록 서명 선출건을 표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표를 다 하셨으면 투표를 종료하겠습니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 인원 팔 명 중 찬성 팔 명, 의사일정 제이 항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윤리특별위원회 이길원 위원장 회의 결과에 대한 보고가 있겠습니다. 윤리특별위원회 이길원 위원장은 나오셔서 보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윤리특별위원회 위원장 이길원입니다. 그동안 진행된 윤리특별위원회 회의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예산군의회 윤리특별위원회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오일 홍원표 의원 징계 요구 의건을 회부받아 같은 날짜로 윤리심사자문위원회에 자문을 요청하고 관련 절차를 진행하던 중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십일 홍원표 의원의 사직서가 제출되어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일일 이길원 의원의 오 명의 의원이 홍원표 의원 징계 요구 철회안을 제출함에 따라 당일 본위원회에 회부하게 되었습니다. 본위원회 회의 결과 홍원표 의원 징계 요구 철회안은 원안대로 가결하고 윤리심사 자문위원회 자문 요청건은 취소하기로 의결하였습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이길원 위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의석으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삼 항 예산군의회 사직 허가건을 상정합니다.
본 안건은 지방자치법 팔십구 조 및 예산군의회 회의규칙 육십구 조 규정에 따라 홍은표 의원이 제출한 사직서에 대한 허가 여부를 결정하는 것으로 지방자치법 칠십사 조 및 예산군의회 의회규칙 사십일 조에 따라 무기명 투표를 하고자 합니다. 무기명 투표는 전자투표로 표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으십니까? 무기명 전자투표는 의석의 오른편 하단 투표기를 사용하여 진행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의사일정 제삼 항 예산군의회 의원 사직 허가권을 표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원 사직 허가 여부는 예산군의회 회의규칙 제육십구 조 이 항에 따라 토론 없이 표결하도록 되어 있어 토론 없이 바로 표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표를 다 하셨으면 투표를 종료하겠습니다. 투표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 아니, 모니터가 아닙니다. 투표를 다 하셨으면 투표를 종료하겠습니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인원 구 명 중 찬성 팔 명, 기권 한 명으로 의사일정 제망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존경하는 동료 의원 여러분, 지방의회 의원 주민의 대표자로서 공공이익을 최우선으로 하며 청렴과 품위 유지를 엄중한 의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번과 같은 일일 발생한 국민 여러분의 신뢰를 저버리게 된 것에 송구스럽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산군의회는 이번 일을 계기로 자정 노력을 한층 강화하고 재발 방지를 위해 시책 추진하도록 적극 나서겠습니다. 국민의 신뢰가 의정 활동의 근간임을 다시 한번 가슴 깊이 새기며 더욱 엄격한 윤리 기준과 책임감으로 임하겠다는 약속을 국민께 드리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질책을 가슴 깊이 받아들이며 변화된 모습으로 보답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제삼백십팔 회 예산군의회 임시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